금융투자세를 아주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. 이때까지는 주식 수익에 대한 세금을 물렸던 것이 아니라 주식의 거래, 이전되는 것에 대한 세금을 먹였습니다. 근데 이제는 주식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먹이겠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펀드에도 세금을 먹이겠다라는 겁니다.
음.
부동산 펀드나 국채 펀드 등에 대해서도 세금을 먹이겠다는 게 금투세예요. 대만에서 금투세를 도입하려고 했었을 때요, 이 주 만에 주가가 삼십육 퍼센트나 하락합니다.
음.
그리고 이게 폭동까지 일어나요. 그리고 나서 이천십 년대에 들어와서 이 정책을 또 하려고 하는데 또 어마어마한 폭락이 일어납니다.
음. 음.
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대만에서는 금투세를 완전히 폐지시켰습니다.
음.
자, 우리나라도 똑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금융선진국으로 분류가 돼 있지 않습니다. 금융개발도상국으로 분류가 돼 있어요. 근데 실제로는 금융후진국에 가까워요. 금투세가 우리나라가 발생한다면 굳이 우리나라에 투자할 필요성을 못 느끼는 외국인이나 개인 투자자들도 외국에 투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이 투자금 자체가 외국으로 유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럼 선량한 개미 투자자들이 주가 폭락으로 인해서 받는 피해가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.